안녕하세요. 라온시우터입니다. 오늘은 성도 간의 관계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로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해서 성도 간의 관계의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이 말씀 이전에 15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같은 질문을 세 번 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것은 내가 세상적이 아닌 예수님 뜻대로 살다가 내 팔을 벌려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게 되어도 나를 부인하지 않겠는지 물어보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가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이 뒤를 따르는 것을 보고 만찬 자리에서 주를 파는 자가 누구냐고 묻던 요한은 어찌 되겠습니까? 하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질투심과 자기 죽음과 요한의 앞날이 어찌 다른지 알고 싶어하는 호기심의 발동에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우문현답을 하십니다. 즉 재림 때까지 요한이 살아있든 아니든 베드로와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 너는 나만 따르면 된다고 답을 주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내 옆에 있는 사람, 상사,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의 앞날을 궁금해하는데 이것이 자기 앞날과 밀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지나보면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3대 제자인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서로 선택받은 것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면서도 예수님 다음에 2인자가 되려고 경쟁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같은 이유로 베드로의 이 질문이 나온 것입니다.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있음을 명심하고 다른 누구를 주님보다 더 따르거나 의지하거나 복종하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성도 간의 존중과 협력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일 것입니다. 오늘은 성도 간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